이 지긋지긋한 논쟁을 끝내버릴 소식, 바로 옆 나라 일본에서 SBI 홀딩스가 비트코인, XRP, 심지어 금까지 혼합한 ETF를 출시해버렸습니다. 도대체 한국은 뭘 하고 있는 거죠? 미국에서도 XRP, ETF 상품이 10개가 넘게 대기 중인데 일본이 먼저 치고 나가네요. 이게 그냥 나온 소식이 아닙니다. 일본 은행의 80%가 이미 리플을 채택해서 쓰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러니 XRP ETF 출시가 임박했다는 소리가 나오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블랙록이 SBI를 통해 XRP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 아니겠어요? 결국 블랙록의 XRP ETF 출시는 정해진 수순이라는 겁니다. SBI가 괜히 이러는 게 아닙니다. 발표한 공식 보고서에 떡하니 나와 있습니다. 상품안 비트코인, XRP 상장 ETF 보이시죠? 이건 그냥 계획이 아니라 확정이라고요. 여기에 기름을 붓는 마지막 플레이어, 바로 JP모건입니다. 그동안 비트코인을 사기라며 욕하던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그 JP모건이 SBI 홀딩스의 주요 주주 명단에 1.3% 지분으로 올라와 있다는 사실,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JP모건, 블랙록, SBI, 이 거대한 세력이 모두 XRP를 중심으로 뭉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지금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리플만 담으면 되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리플이 주도하는 이 글로벌 결제 혁신은 리플 단 하나의 코인만으로는 결코 완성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리플을 필두로 그 뒤에서 이 거대한 구조를 함께 떠받치는 숨겨진 연결고리들, 바로 파트너십, 인프라 기술, 그리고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며 함께 폭등을 준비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결고리 안에 과거처럼 수천 수만 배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2017년 말 대부분의 시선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쏠려 있을 때 월가의 정보 선취자들은 리플의 움직임에 주목했습니다. 글로벌 은행과의 협업, 실물 금융망 연계, 이 구조적 흐름이 단 3개월 만에 XRP를 200원대에서 4,000원까지 무려 2000% 폭등시킨 배경이었죠. 그런데 그 당시 리플만 폭등한 게 아니었습니다. 리플이 금융기관과 연결될 때 또 하나의 코인이 기업과 실물망을 연결하며 조용히 날아오르고 있었는데요. 바로 베체인입니다. 리플의 공급망 데이터, 실물 인증, 물류 추적 등 기업 중심의 실물 금융 데이터를 블록체인과 연결하던 이 코인은 같은 시기 약 0.01달러에서 0.028달러까지 무려 약 2700% 폭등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은 또다시 같은 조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신탁은행 설립 신청, IMF 결제 테스트, 블랙록의 RWA 플랫폼과의 기술 연계, 나스닥 상장사와의 결제 실사용 확대, SEC의 현물 ETF 승인 절차 진입까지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제도권 금융 시스템 편입의 시작, 즉 금융의 패러다임이 송두리째 바뀌는 금융혁신의 시작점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무거워 안정성을 가질 수 있는 리플을 중심으로 투자하시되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 리플 하나에만 투자하실 게 아니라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리플과 함께 상생하며 대폭등할 코인까지 함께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 한다는 건데요. 실제로 이런 흐름 속에서 큰 수익을 가져다준 저평가됐던 코인 사례가 있는데, 최근 이더리움 기반의 PayFi 플랫폼 레미틱스 크립토를 실물화폐로 전환해주는 송금 특화 솔루션을 앞쓰며 출시 직후 450% 이상 급등했습니다. 단순한 밈코인이나 테마코인이 아니라 국경을 넘는 실사용 사례에 기반한 실질적 수요가 상승을 견인한 것이죠. 즉 기술이 실제 금융 시스템 안에서 쓰이는 구조를 갖출 때 시장도 그 가치를 인지하고 폭발적으로 반응한다는 걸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처럼 실제 기술이 금융 시스템 안에서 쓰이는 구조를 갖추며 시장에서도 가치를 인지하고 레미틱스보다 훨씬 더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어떤 이유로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주목받고 있을까요? 그에 대한 근거는 가격이 안정적이면서도 블록체인 기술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암호화폐의 탈중앙성과 투명성은 유지하되 달러, 원화, 유로 등 실제 화폐에 연동되어 시세 변동이 거의 없는 완벽한 자산인 거죠. 또한 글로벌 대기업부터 중앙은행까지 전부 이 구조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페이팔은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고 여러분들도 전부 다 쓰고 계시는 비자카드는 USDC를 실사용 결제망에 적용했고 블랙록은 스테이블 코인 기반 실물자산 RWA 운용에 뛰어들었습니다. 심지어 IMF조차 디지털 금융의 핵심은 민간 스테이블 코인일 것이라고 평가했을 정도죠. 여기서 중요한 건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했을 때 투자자에게 돌아오는 실질적인 이득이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 자산 가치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시세 급락에도 달러 가치로 그대로 보존되기 때문에 현금을 들고 있는 것과 같은 안정감을 제공하죠. 또 필요할 때 언제든 다른 코인이나 자산으로 즉시 전환할 수 있어 급등 직전이나 저가 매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기회 자금이 됩니다. 게다가 국경을 넘어 자금을 옮길 때도 은행 절차나 환전 수수료 없이 빠르게 이동시킬 수 있어 글로벌 투자와 결제 모두에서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결국 스테이블 코인은 안전한 코인을 넘어 시장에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실행력과 기회 포착 능력을 제공하는 투자 수단인 셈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매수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는 점인데요. 진짜 기회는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인프라와 시스템 안에서 큰 축을 담당하는 코인을 선점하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RLUSD로 결제가 이루어질 때마다 리플로 수수료가 지불되고 이 과정에서 일부 리플은 영구적으로 소각됩니다. 거래량이 늘어날수록 시장에 남아있는 리플의 공급은 점점 줄어들고 반대로 수요는 증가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공급이 줄고 수요가 늘면 리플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급등하는 원리가 작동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스테이블 코인의 성장은 뒷단에서 이를 뒷받침하는 핵심 코인의 폭발적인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시장의 자금이 이렇게 빠르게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로 몰리고 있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사용 기반의 코인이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순 시세 노름이 아닌 결제, 송금, 환전, 담보 등 실제 금융 시스템에 들어갈 코인, 그 핵심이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장기적 생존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이 많아서인데요. 시장에서 유행처럼 떴다 사라지는 밈코인, 펌핑 코인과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금융기관, 정부, 규제 당국과의 연결이 기본 전제입니다. 즉 살아남을 확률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인프라 기업들의 주가 상승 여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블록체인 지갑, KYC 인증 시스템, 결제 게이트웨이, 담보 자산 관리, 이 모든 생태계를 받치고 있는 기술, 인프라 기업들이 지금부터 조명되기 시작하고 있고 인프라 테마로서의 성장성을 가지는 것이지요. 게다가 그 중심에는 미국의 블랙록과 리플, 그리고 놀랍게도 대한민국의 대기업까지도 서 있습니다. 먼저 리플의 정책 총괄이 직접 방한해 한국은 스테이블 코인 정책과 기술 인프라 양쪽에서 가장 전략적인 요충지다라고 공개 발언했고요. 실제로 리플은 RLUSD 기반으로 글로벌 CBDC와 민간 스테이블을 연동하는 프로젝트를 한국에서 직접 테스트 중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국의 대기업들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까지 모두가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카카오페이 주가가 한순간에 143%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시장에선 스테이블 코인 이슈가 촉발한 가장 직접적인 반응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지금도 네이버 페이, 카카오뱅크, 심지어 정부까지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를 둘러싼 입법 전쟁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스테이블 코인이 성장하는 상황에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스테이블 코인이 뜬다 마냥 이게 전부가 아니고 전 세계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지금 이 순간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거고요. 그 과정 속에서 실제로 사용되면 주목받고 있지만 저평가된 코인들이 있다는 점, 이게 우리가 집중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즉 실제 제도권 흐름과 기술 인프라 속에서 작동하고 있는 코인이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이 스테이블 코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현직 트레이더들과 함께 공동 작업으로 오랜 기간 분석을 통해 확인했고 실제 움직임까지 포착된 그 코인에 대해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증거 하나 차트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프로젝트의 가격은 단 0.31달러, 한화 기준으로 약 410원 수준입니다. 고점 대비 96% 이상 하락한 후 수개월간 바닥에서 이상하리만큼 일정한 거래량이 유지되며 가격이 움직이지 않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최근 며칠 새 거래량이 폭증하며 작은 몸통의 양봉들이 연속적으로 출현하기 시작했죠. 여러분들이 보셔도 수상할 정도로 반복되는 급등, 폭락, 횡보의 사이클, 그리고 바닥에서 조용히 움직이다가 다시 의도적으로 끌어올리는 듯한 구조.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세력 매집 개미 털기 바닥 전환이라는 전형적인 폭등전 패턴의 전조 현상인데요. 실제로도 7일 동안 약 1200만 달러 규모의 유입이 포착됐고 동일 주소 다중 구매, 소액 분할 매집, 지정가 체결 증가 등 기관 매집의 흔적들이 on-chain상에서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빠른 시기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해외 분석 기관 중 일부는 지니어스 법안 서명 이후 이 프로젝트의 최대 상승률을 17만 퍼센트로 추산했습니다. 말이 안 된다고요? 하지만 실제로 이 숫자는 0.31달러에서 52,700달러 이상으로 상승할 경우의 시나리오로 RWA 시장 확장, 글로벌 CBDC 연동, 미국 금융 인프라 진입이라는 3단 구조가 동시에 작동할 경우 가능한 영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단 10만 원을 투자하면 약 1억 7천만 원이 될 수 있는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즉, 확률은 낮지만 가능성은 실제하는 그 희박한 확률을 손에 쥘 수 있는 사람은 극초기 투자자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정보를 대중에게 무분별하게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채널은 오랜 시간 함께 시장을 공부해 오신 구독자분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 제가 공유한 유망 정보를 누군가가 왜곡하거나 단타용으로 포장해 유료 콘텐츠로 판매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오히려 투자자들이 피해를 입는 상황도 발생했죠. 그래서 지금은 중요한 정보일수록 더욱 선별적으로 구독자분들께만 먼저 안전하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한번 눌러보시면 간단하게 참여하실 수 있는 창이 열립니다. 간단한 질문 하나 체크하고 정보 받아보실 연락처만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기입해 주신 번호는 자료 정리 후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요. 꼭 투자를 결심하지 않으시더라도 자료만 받아보셔도 충분히 인사이트가 될 수 있으니까요. 가볍게 둘러본다는 마음으로 편하게 신청해 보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누군가의 작은 선의에 기대어 살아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투자 정보를 나누고 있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현실이라는 벽 앞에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정말 아무 조건 없이 손을 내밀어준 한 사람이 있었고 그 조그마한 기회가 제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마음을 다시 누군가에게 돌려드리고 싶어 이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누군가에겐 10,000원, 또 누군가에겐 10만 원이 리스크 없는 범위 내에서 새로운 가능성이 될 수도 있죠. 혹시라도 제가 드린 정보로 좋은 수익을 내셨다면 그 수익 중 단 1%라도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누군가에게 기부든 응원이든 따뜻한 방식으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런 나눔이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이 팍팍한 세상에 조금이라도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